자, 오늘 해볼 스토리 금돼지 왕전이고요. 자, 금광을 무단으로 점거하고 금으로 사람을 현혹해 잡아먹는다는 금돼지족. 하지만 가난을 백리 밖에서도 막고 사람을 도와준다는 말도 있는데 금돼지 왕의 진실은 과연 무엇이란 말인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치기? 두루치기? 돼지치기는 뭐야?
어쩐대요? 돼지들이 다 도망가 버렸네.
돼지가? 도망간 돼지들?
아유, 뭔 일이요. 땅 꺼지는 소리가 쫙 달벌 저짝가정 들리는구만요.
길목을 지나가는 말에 놀라 돼지들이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아니 무슨 양들도 아니고 그 말, 오, 모르겠네.
이놈 잡아두면 저놈이 도망가고 저놈 잡아두면 이놈이 도망가니.
이 우덜 같은 나그네가 지나가기만 기다렸겠네요. 금방 허니께 한숨 그만 쉬어요. 아유, 복 나가요.
복 나가는 건 복 나가는 건데
아이고, 그래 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이제서야 돼지들을 좀 모으겠네.
아니 그걸 왜 우리가. 돼지는 나그네를 발견하면 반대 방향으로 도망갑니다. 돼지를 모두 울타리. 아, 돌쇠 녀석. 돌쇠는 어디 갔죠? 아, 내가 기억하고 있다, 돌쇠야. 응? 와, 이렇게 느리다고요? 하긴 돼지가 빠른 것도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냥 <laughs> 저기 이렇게 느린데요? 아, 돼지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반대, 반대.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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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자, 돌쇠 없이 혼자, 저 혼자는 돼지무리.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고 이 자식아. 어? 아, 화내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분노 조절 잘해. 오케이, 오케이. 화내면 안 돼, 화내면 안 돼. 소중한 돼지야, 조심해. 화내면 안 됩니다. 화내면 안 돼. 우리 돼지 소중하니까, 남의 사유재산이니까. 그럼 가자, 가자. 어휴, 돼지가 또 무슨 허공답보를 하려고. 돼지 들어가자. 어이구. 돌쇠는 이제 나타나는구나. 좋아.
정말 억수로 감사합니다. 나그네님들 덕분에 매질은 면했습니다.
그래. 매질이라뇨?
아니, 살아있는 돼지가 좀 뛰어다닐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매질하는 주인이 어디 있나?
제가 달벌 관아에 속한 관노비라 현감 나으리께서 아주 혼을 내십니다.
현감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현감이.
관서 대체 이 많은 돼지를 어디다 쓰는데요? 그리고 잡았으면 빨랑 잡숴야지 어찌 이리 모셔둔대요?
응? 그것도 그렇네.
제가 어찌 높으신 분들의 뜻을 헤아리겠습니까? 그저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지요.
아이고, 그건 맞죠. 뭐 하라면 해야지. 등 뒤에 꼬마는 뭐.
돼지란 돼지는 다 모으라는 명이었습니다. 덕분에 이 근방의 돼지는 아주 씨가 말랐지요.
오,
아, 약소하지만 좀 드셔보시지요. 저희 안사람이 다른 건 몰라도 요리 하나는 끝내줍니다.
좀 먹고 할까요? 꽃향기가 나는 돼지?
땡, 빨리빨리 씻기지 못하겠느냐?
아니, 누구신데 그 밥은 먹고 합시다. 그거.
돼지들에게서 아주 꽃향기가 날 때까지 씻기란 말이다. 밤에도 끌어안고 잘 수 있을 정도로 말이야.
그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지. 뭔 이 사내 괴롭힘이에요? 그 사내 괴롭힘.
니? 아니, 이방님 아니요? 돼지들이 저쪽에 또 있는겨?
아니 뭐야, 뭐 스팸 가공 공장이라도 만들려고 하시나?
<laughs> 이방님 오셨다. 이만 전 이 녀석들 먹이 좀 손질해야겠습니다.
뭐,
살이 빠지면 제 살을 떼간다고 했거든요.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돼지 먹을 거라니.
야, 뭐가 있나 보네요. 아니 돼지 씻어주는 걸 왜 저희가요? 이 방하고 뭔 오해가? 아, 일단 이 방하고 대화를 해봅시다. 아니, 우와, 잠깐만요. 오케이. 이 방하고 다시는 대화할 수 없게 될 뻔했지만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아마.
어이, 거기! 네 놈은 왜 놀고 있는 것이냐? 빨리 와서 돼지들을 씻기지 못해!
외국인인데 왜 제가 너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노비가 아니다.
예끼 이 녀석! 어디서 말대꾸를?
아무리 유교의 나라라지만 이렇게 예의 없는 건 저의 등 뒤에 있는 검이 참지 않을 것입니다.
너도 금돼지 녀석들과 붙어먹은 죄로 저 옥살이 하는 놈들과 똑같은 꼴이 되고 싶은 것이냐?
나의 검은 참지 않지.
빨리 더러운 돼지 놈들에게서 금빛이 번쩍번쩍하도록 씻겨라!
되나? 안 되네. 나중에 기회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있겠지. 아니 이거 포동포동하게 살이 찐 돼지라고 하네요. 돼지를 시킵시다.
너희들 팔자가 내 팔자보단 좋아.
개팔자가 상팔자가 아니라 돼지팔자가 상팔자구먼. 포동포동하게 또 살이 찐 돼지라고 하고 돼지를 시킵시다.
사람 안 가리고 시키는 걸 보니까 야들 복돼지들인감?
아니, 복돼지라고 이렇게까지 해주나?
얘도 살이 찐 돼지래요. 돼지를 또 씻겨줍시다.
이, 어째 말할 틈도 안 주시네요.
얼른 씻겨라 돌쇠야. 난 아까 너 때문에 돼지 몰아놓고 있었잖니? 자, 오해를 풀어야 될까? 내 검이 오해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로 안 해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이 뭐야. 내 검으로 오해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이제야 좀 오물 냄새가 날아갔구나. 응? 근데 니놈들은 어디 집 노예냐?
내 검은 참지 않지. 그 지나가는 나그네옵니다.
지는 돌쇠라고요. 여짝은 <laughs> 지가 모시는 나그네님이에요.
뭐 그런 꼴을 하고 노예가 아니라고? 아헤이, 앞으로는 오해 없게 멀끔하게 다니도록 해라.
오해를 안 하실 수 있도록 그 마지막 인생이 되는 건 어떠신지.
이? 아유, 억울해. 괜히 지나가다 무슨 날벼락이래요.
그러니까 내가 날벼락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니까 지금.
잠깐! 돌쇠네 이놈! 다시 가까이 와보거라. 너 방금 내 욕을 했냐? 귀가 간지럽구나.
나는 하고 있어요.
쇠내가 어찌 관아의 실세이신 이방님을 욕하고쇼. 일손이 부족하면 말만 하세요.
나는 말로 하지 않지.
에헤, 돌쇠 니놈 말고. 나그네, 자네 행색이 칼을 좀 썰었구나.
예, 사람도 곧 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네, 금돼지족이라고 들어봤나? 그놈들이 아주 극악무도한 녀석들이지.
이방님도 아주 극악무도 하시고요.
금광은 마땅히 나라에서 관리를 해야 하거늘 그런 금광을 무단으로 점거한 것도 모자라 금으로 사람들을 현혹하여 달벌 백성들을 노예로 삼으려는 극악무도한 짓을 벌이려고 했다.
오, 오,
백성을 생각하시는 우리 동백마님께서는 금돼지족 처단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라.
음.
토벌에 참여하면 한몫 두둑히 보상한다고 하셨다. 네, 자네 오늘 귀인을 만난 줄 알아?
아, 그런데 더빙하신 분 어쩜 이렇게 얄밉게 잘하셨지? 이런 거 배워야 되는데.
인생에 이런 떼돈 벌 기회 별로 없다. 바로 현감 나으리께 가보도록.
아, 한 대 때리고 싶. 일단 갑시다.
갑시다. 아, 이분이 현감이야?
건이 있나? 이방에게 전하시게. 내 남포의 영감마님을 뵈러 가야 해서 말일세.
뒤에서 왜 이렇게 찰신 소리가.
이방이 보내서 왔다. 어디 출신인고?
말씀해 주셔도 모를 것 같은데. 바다 건너에서 왔습니다. 예.
요새 바다 건너에서 온 차들은 다 이렇게 비실비실한가?
이걸로?
괜히 짐만 될 것 같은데. 옆에 돌쇠, 이놈 생각은 어떠냐?
과연?
아유, 우리 나그네님 이래봬도 힘이 장사요, 장사. 긴가민가 하면 뭐라도 시켜보셔요.
아니, 아니,
그래, 어디 자네 힘 좀 쓸 수 있는지 보겠네. 대장간에 가서 토벌에 쓸 무기 좀 받아오게.
아니, 한두 명 가는 것도 아닐 텐데.
나라님이 하시는 일을 어디서 굴러온지도 모를 나그네에게 바로 맡길 순 없지 않느냐. <laughs>
여태까지 진행했던 스토리 중에서 제일 유고 냄새가 많이 나는데. 오.
사랑이라 부르지 마세요. 사람 마음 헷갈리게 시리.
어어.
바닷물 푹 적신 장비도 문제없습니다. 어디 장비를 수선하러 오신 겁니까?
아니, 심부름 왔어요.
아, 관아에서 오신 분이시군요. 저기 주문하신 장구류 마련해뒀습니다. 그런데 혹시 금돼지족 토벌에 나가십니까? 굉장히 온순한 종족처럼 보였는데?
그러니깐요. 설화에 따르면 괜찮아 보이던데. 입단속.
아이고 사랑아, 입 조심요. 요즘 금돼지족 이야기 잘못하면 큰일 난다며. 관아로 잡혀간 사람이 한둘이 아니며. 고운마루에서 종일 일하기 싫으면 조용히 해며.
어우.
하긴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데 어떻게 다른 종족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또 맞지.
예, 제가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았군요. 저기 무거우니 허리 조심하시고요.
아니, 이걸로 장사를 확인한다고? 예? 아. 달불 순찰 중인 단불을 가져가. 저기 뭐 씻는 거지? 오케이. 와, 딱 봐도 높은 사람 여기 있다 이런 느낌이긴 하네요. 말은 들고 가시는 거죠?
어허, 이래 경중이 어디 있느냐? 이러다 해 떨어진다. 빨리빨리 움직이거라.
그 무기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좀 늦었지만 힘은 장사군. 인정하지. 하지만 당장 출발할 수는 없네.
왜요?
토벌이 어디 쉬운 일이겠는가? 부대를 움직이려면 돈이 많이 들지.
그건 맞지.
이참에 미뤄둔 수금을 해야겠네. 오냐오냐 기다려주었더니 밑도 끝도 없지 않은가.
네? 수금이요?
아유, 그런 일이야 쇠내가 해야죠. 우리 나으리께는 다른 일을 주시는 게 어떨까남요?
일해야 돼요?
이참에 미뤄둔 수금을 해야겠네. 오냐오냐 기다려주었더니 밑도 끝도 없지 않은가.
뭐지? 돈을 빌린 사람이 이름에 적혀있는 장부라고 하네요. 장부를 읽어봅시다. 저작거리 구양수 금일돈? 그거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와. 아니 그런데 난 분명히 토벌 알바 뛰려고 하는데 이제 수금도 하고 이게 맞나? 아니 책 들고 가면 안 돼요? 그런데? 아 이거 아 나 이거 툴툴툴 거리는데. 아 그러면서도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내가 싫다. 자, 멈춰요. 그 브레이크 세게 밟아야 돼요.
친하다고 봐주지 않아. 새치기하다 걸리면 더 얄짤없네.
수금하러 왔습니다요.
내끼 부정탈락 저리 가지 못해.
아유, 서운한 말씀을. 그 구양수가 당신입니까?
아니, 이야기라네. 내 너 데리러 온다 했지? 이제 죗값을 치러라.